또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또박입니다. 자, 다들 연휴 잘 보내고 계셨죠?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은 그래도 걱정 없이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추석 직전에 장 마감을 삼 점 팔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만 사천이백 원으로 마감을 해줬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연휴 끝나게 되면 과연 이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께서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셔야 되는지 핵심만 딱 짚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아직까지도 조회수 대비해서 좋아요가 확실히 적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릴 때 무시하지 마시고 딱 삼 초만 투자하셔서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저희가 이벤트를 하나 하는 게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미스터 트롯이라든지 미스트롯 이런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제 응원하고픈 사람에게 문자 투표하는 거 보셨죠? 이제 그런 방송에서는 백 원, 이백 원 막 이런 식으로 문자에 대한 비용이 발생을 하지만 저희는 완전 무료로 지금 응원 투표를 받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일 등이긴 한데요. 이제 이대로 쭉 이어가려면 여러분들의 화력이 꼭 필요합니다. 뭐 쉬는 날도 없고 밤낮 할 거 없이 여러분들 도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영상 항상 찍고 있으니까요. 응원 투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아래에 번호 있죠? 팔삼사육 이일삼팔 여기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투표 완료되고요. 이제 일 등 유지하면 저희 대표님께서 휴가 삼 일 보내주겠다 이런 공약을 내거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문자 하나에 제 휴가가 달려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꼭 많이 보내주시고요. 근데 기껏 투표해주시는데 뭐 아무것도 안 드리면 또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선물을 보내드릴 겁니다. 어, 그게 뭐냐 하면요, 저희가 지금 계란으로 바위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디에스 공식 무료 텔레그램 방 있잖아요. 여기에서도 이제 한번 언급을 드렸었는데, 자, 지금 유튜브 채널들만 봐도 진짜 상업적인 유튜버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뭐 정보 준다 해놓고 갑자기 돈을 내놓으라든지 뭐 이런 사기치는 업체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을 좀 타파하고자 저희가 이 공간을 운영하게 된 건데요. 아, 기업 분석도 할 줄 모르고 차트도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들을 현혹시켜서 사기를 많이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도 안 되는 시장이 돼버리고는 있지만 저희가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께 꼭 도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 그리고 텔레그램까지 완전 무료로 여러분들이 이 시장을 헤쳐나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근데 또 그마저도 이런 데서 이런 정보들 빼가고 저희가 매일같이 드리는 그 무료 추천주도 막 매수 타점을 베껴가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비공개로 돌려놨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한번 들어오시면 이제 안 나가시니까 구독자분들이 벌써 팔천오백오십 명이나 찼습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 행사하면서 여러분들과 이 시장에서 함께 할 테니까요. 뭐 이런 캠페인, 뭐 운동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거 응원해 주실 분들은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외부인들은 절대 못 들어오고 있지만 투표해 주신 분들 한해서 이제 감사한 마음에 저희가 텔레그램방 비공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이 어려운 시장 같이 헤쳐나갈 수 있는 동반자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차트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야, 이전 차트랑 너무 흡사합니다. 이전 단기 고점이 나왔을 때 어땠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단기 고점이 나오고 나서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와주다가 이 노란색 이십일선은 하방 이탈을 했었지만 다시금 보라색 단기 추세선인 오일선에 딱 걸쳐주면서 그대로 뚫어내고 상승이 일어났거든요. 지금 딱 그 상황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 노란색 이십일선 하방 이탈은 해줬지만 연휴 직전 장마감을 어떻게 했습니까? 이 보라색 오일선 위에 그대로 걸쳐서 끝나주면서 이전 차트와 똑같이 갈 것 같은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십일선이 연장이 되면 이거를 관통하는 캔들이 나와줘야 되고요. 그러면 육만 사천팔백 원을 뛰어넘어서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 가줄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시나리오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면요, 직전 최고가 육만 사천팔백 원 자체가 역대 최고가였기 때문에 지금 상한선이 없습니다. 다만 지금 아직도 과매수가 해소되지는 않았어요. 제가 계속 단기 고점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도 과매수, 그리고 여기서도 과매수, 그리고 육만 사천팔백 원 찍을 때도 과매수 상태였죠. 그렇지만 지금 파동이 하나, 둘, 세 개가 진행될수록 매수세 그 거래량 자체가 점점 이제 감소를 했고요. 주가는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감소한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어, 아무래도 사람들이 봤을 때 포스코디엑스가 이미 좀 어느 정도 오른 것 같다, 이런 심리적인 부분이 거래량 차트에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지금은 일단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중장기적으로는 무조건 올라가겠지만요, 지금 일단 월봉을 살펴봤을 때 이 과매수가 좀 과매, 과도하게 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월봉상에서의 이 오일선 단기 추세선보다 한참 위에 지금 있기 때문에 이게 시월 사일에 개장하고 나면요, 이런 식으로 올라와 줄 거예요. 이렇게 가파른 경사로 올라와 줄 거고요. 이 부근이 지금 사만 오천 원 부근이란 말이죠. 근데 일봉상에서 봤을 때 직전 고점이 얼마였습니까? 사만 오천사백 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단기 조정이 나오면 사만 오천사백 원까지 충분히 빠지고 갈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대비하셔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그 이유였습니다. 왜냐하면요, 주가는 이 단기 추세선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예요. 근데 이렇게 갭이 많이 벌어져 있다는 거는 그만큼 단기간에 너무 급격하게 올랐다는 걸 나타내는 거고요. 그러면 이 오일선이 주가 쪽으로 올라와 줄 때까지 뭐 기다렸다가 가거나 아니면 조금 더 내려와서 이렇게 터치하고 지지받으면서 다시 올라갈 확률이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도 여러분들은 이제 바로바로 이렇게 양봉만 세워주면서 가기를 바라시죠. 그거는 투자 메커니즘에 어긋나는 거예요. 시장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시는 겁니다. 우리 포스코dx 충분히 좋은 기업이잖아요. 근데 급등만 원하게 되면 탈이 난단 말이에요. 왜냐? 내 계좌의 수익률이 많이 찍혀 있는데 이게 진짜 더 갈까? 더 갈까 하다가 아 그래 이 정도면 만족하고 나가자 이러고 팔고 나가는 게 조정세로 나타나는 겁니다. 차트는 다 심리가 반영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올라가는 종목들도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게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차트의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꼭 이해를 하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급격하게 오르면 안 되는 이유가 또 있잖아요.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거.
십일월 달에 엠에스씨아이 편입되려면 급등을 하면 못 들어간다니까요. 금양도 저번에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한번 잘린 적이 있잖아요. 주주분들도 지금 포스코 디엑스가 엠에스씨아이에서 잘리기를 기대하시는 건가요? 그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많은 주주분들께서 지금 엠에스씨아이 관련해서도 많은 기대감을 보여주시는데 그러면서 주가는 오르기만 했으면 좋겠다. 이거는 완전히 모순된 말입니다. 투자 경고 딱지도 최근에 해제가 됐기 때문에요. 시월 사일에 개장하자마자 막 미친 듯이 오르기 시작하면 다시 투자 경고 딱지 받을 거예요. 그러면 수급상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투자 심리도 약간 위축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심하고 넘어가자, 이거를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겁니다. 다만 주가가 이런 식으로 눌렸다 간다 하더라도 어차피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이거잖아요. 최근에 현대와 포스코 그룹이 스마트 무인화 기술 개발 업무 협약 엠오유를 체결을 했죠. 일단 이 스마트 무인화 기술, 스마트 건설 분야에서 이 두 그룹이 손을 잡았다. 이거는 상당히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 거죠. 왜냐, 현대그룹 같은 경우에는 현대건설기계라든지 현대인프라코어 막 이런 인프라 그리고 장비 관련 기술을 계속해서 개발해 나가고 있는 회사고요. 우리 포스코 그룹은 어떻습니까? 이미 원격 제어 기술 그리고 빅데이터를 기반한 통합 관제 시스템 같은 거 아주 잘하는 회사잖아요. 이 둘이 이렇게 손을 잡게 되면 진짜 앞으로는 뭐 지금까지 해오던 이 공장 쪽만 아니라 플러스로 뭐 자원 개발이라든지 공사 현장 같은 데서 엄청난 혁신을 통해서 생산성을 높일 거다, 이 얘기입니다. 좋은 회사의 기준이 뭔지 아세요? 바로 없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회사가 바로 좋은 회사입니다. 한때는 엄청 전도 유망한 산업으로 불렸던 그런 산업들이 언젠가는 사양 산업으로 이렇게 평가를 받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다른 산업으로 대체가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포스코 dx 같은 경우에는 떠오르는 산업 중에서도 경쟁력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을 대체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좋은 기업을 당연히 중장기로 끌고 가셔야겠죠. 다만 이런 과매수 구간을 어느 정도 해소하고 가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주가의 폭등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기는 거니까요. 그 부분을 꼭 예의주시하면서 저와 함께 쭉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앞으로도 뭐 도움 많이 드리기 위해서 영상도 찍고 좋은 정보도 올려드리고 할 테니까요. 진짜 열심히 하네 하면서 응원 투표 꼭 보내주시고요. 여기 아래 번호로 숫자 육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선물로 드리는 비공개 링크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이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요, 누구나 차별 없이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이 나갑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 장 마감 후에 어떤 게 왜 올랐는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 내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방문하시면 수익 인증글 다 확인 가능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시장 흐름을 읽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섹터에 올라갈 종목들 추천주로 이렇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래반도체, 한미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이런 식으로 반도체주 추천 나갔을 때 반도체 대시세에 탑승을 해봐라. 지금 아니면 막차 놓칠 수가 있으니까 예전에 이차전지 놓친 것처럼 후회하지 말고 소외되지 마시고 지금 반도체 꼭 탑승을 하셔라, 이렇게 강조도 드리고요. 이제 평소에 제 영상을 봐주시면 아시겠지만 영상에서는 어느 정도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반면에 이제 업로드 시간이 좀 지연되는 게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일방적으로 제가 찍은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게 소통이 약간 안 된단 말이죠. 좀 늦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소통의 창구로도 이, 이곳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실시간 채팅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시장의 폭락, 그리고 시장의 저점, 또한 어디가 고점일지까지 저희가 하루에도 몇 번씩 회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놓칠 수가 없어요. 지금 뭐가 빠지고 뭐가 올라가는지, 이차전지가 빠지고 반도체가 올라갈 때, 이미 우리는 이차전지 고점일 때 반도체를 아래에서 담아갈 수 있는 능력 여러분들께 탑재시켜 드릴 겁니다. 그러한 능력을 탑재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이 많이 날 수가 있다. 보이세요? 거의 기본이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에요. 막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것들도 다 다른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률이거든요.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이 많이 나니까 이걸 그대로 베껴가서 돈 받고 파는 사기꾼 놈들이 많은 거죠. 이제야 이해가 되시나요? 수익 인증을 너무 많아요. 진짜 너무 많고, 뭐 이렇게 이수페타시스처럼 이게 유월달 수익 인증인데 지금 한 사오백 퍼센트 수익 나셨거든요. 이렇게 쭉 중장기로 끌고 가는 종목들도 많이 드리고 있다. 그리고 각 종목이나 경제 관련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프 같은 거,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 섹터의 전망까지 저희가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은 다 올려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라고 해서 아무거나 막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투자의 근거를 같이 제시를 해드리면서 투-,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엔비디아는 이수페타시스다. 왜냐? 직접 공급하는 유일한 업체니까. 이렇게 밑에 설명까지. 첨단 산업으로 넘어갈수록 처리해야 할 데이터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러한 세상 흐름 속에서 이수페타시스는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이렇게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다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한 여덟 시경에 미리미리 올려드리는 이제 미국장 마감 시황. 미국장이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마감이 되다 보니까 이제 몇 시간 뒤에 한국장이 시작이 되잖아요. 아홉 시에. 그러면은 여기에 진짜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미국에서 금리 인상한다, 인하한다 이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우리 시장은 또 출렁출렁거리고, 미국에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폭락했다 그러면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 다 폭락하고 이런 거예요. 그런 거를 장전에 미리미리 알고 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 장 마감하고 나서 데일리 리포트를 저희가 매일같이 써드리고 있어요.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들이 몇 퍼센트 올랐고 뭐 때문에 올랐는지 이런 거를 제 시청자분들에게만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꼭 들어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알고 모르고 투자할 때 진짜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공짜로 떠먹여 드린데도 안 받으신다? 그러면 그만큼 뒤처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만 비공개 링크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우측에 번호로, 여기 휴대폰 번호 있죠? 여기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비공개 링크 발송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완전 무료고요. 저희는요, 최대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올바른 투자법을 가지고 더 이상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 나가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텔레그램을 운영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절실하신 분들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문자 주시고요. 아직까지 좋아요, 댓글, 구독 안 해주신 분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꼭이에요. 텔레그램에 대한 대가는 없지만, 뭐 돈은 안 받지만 이 좋아요, 댓글, 구독은 정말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종목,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저 또박이와 쭉 행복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